創世の術。
<clears throat> 까비. 아, 열배 뭐야?
酒。
어, 깜짝이야. 그냥 실패할게요. 일트? 잠깐만, 잠깐만. 아이. 뭐야 또. 아니, 좀 못 잡는다니까. <laughs> 캐릭터 하나 성형을 빼고 넣으라고? 그러면 또 깨긴 깨죠. 힐, 힐러 넣으면 깨지니까. 힐러 제외하고? 아니, 뭐, 힐러 제외하고 있나 없나 할 것 같은데. 아, 또 모나 맘인데 모나가 있어야 되진 않을 것 같아. 아, 호도하죠, 호도. 정말 자, 잘못된 선택일 수도. 이러면 얘 진짜 오포 아니야?
うん？
아, 역시 모나맘이니까 모나를 해야지.
創世の術。
와씨.
たと
벌써 못 깬 것 같은데. 오오오. 어?
せい。
실패!
ミスしたか。
아.
酒。灰は灰に。
これが逆らえない運命。
You fucking noob.
도전! 도전합니다. 아.
おやおや。
아니.
あ
疑似用か。はせい。へいはそう。
살려줘!
私のパン。
酒。
아, 이게 몸이 너무 커요, 솔직히. 어디다 깔아야 돼.
創世の術。
됐다. 꼬리치기! 오, 또.
再評価が必要だ。
아이.
創世の術。
아니, 왜, 아니, 방금 뭐야? 근데 얘 체력이 얼마죠?
創世のとて。実験が失敗したのか。
うわ
힐, 힐러요? 뭐야, 왜 시작해?
身の程を わきまえよ。
아니, 힐러는 잡는 게 더 고통 아닐까? 삼투 시작!
おやおや。うー、私のパン。
灰は灰に、塵は塵に。
아, 이천 원 감사합니다.
創世の術。
어, 잡을만 할지도 얘? 잠깐만, 제발. 일, 일, 이거 알까지만 보자. 얼음고치. 아, 됐다 됐다. 아이, 다 깼네요. 이거 어떻게 지나가?
僕の研究も終わりか。
얘부터 잡자. 야, 방금 거 맞은 거야? 왜? 아니, 잠깐만요.
酒。
이거 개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.
サック。
어?
再評価が必要だ。
아니, 왜, 왜 맞아?
実験が失敗したのか。
오늘은 나오겠지?
酒。せ。
잠깐만.
酒。
제발, 제발, 제발. 어? 화살 하나 필요하긴 했는데. 제발. 아, 왜 이게 좋게 나와? 원충 나쁘지 않아. 절인이니까. 오케이. 오케이. 오? 비? 아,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음... 아, 제발. 시계 네 개나 나왔다. 오케이, 여기서 액땜 완료 일단.
아니, 아직 하나 남았어.